처음에는 나를 의심하는 것 같더라고요. 조사를 받아보니까 이 사람 자꾸 불길 안으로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쥐구멍이 있으면 머리가 깨지더라도 그걸 아마 나가려고 박았을 겁니다.
네, 네, 네.
예.
아, 선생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오늘 뵙는데 젊으신 시절에 배우 같은 거 하신 거 아닌가, 중견 탤런트 같은 분이 딱 걸어오시길래.
예. 고맙습니다. <laughs>
대구 사우나 그 화재 사고가 4년 지났는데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뭐 잊을 수가 없죠.
네, 네.
<laughs>
오전 7시 11분 대구 중구의 한 7층짜리 복합상가 안에 있는 사우나 구두방에서 불길이 보인다는 신고가 최초로 접수됐습니다.
2월 달, 2월 19일 오전 7시였거든요.
예, 2월 19일. 예, 예, 맞습니다. 예.
당시 이제 선생님께서는 거기서 이제 이른 시간인데 무슨 일을 하고 계셨는지.
사우나를 마치고 그 매점 직원하고 매일 그 사우나를 하니까 잘 알지.
예, 예.
이야기하고 있는데 피할 겨를도 없이 문을 여는 순간에 이 막 태풍처럼 막 밀려 들어왔어요. 불길하고 연기하고 같이 흡슬려 들어왔지, 태풍처럼. 연기가 머리를 스쳐갈 정도로.
와.
우리는 그때 거리가 뭐 한 3, 4m 바로 앞이지. 그 순간적으로 매점 직원은 밖으로 뛰어나가고 나도 나갈 수는 있었지, 같이.
예, 예. 네.
거리가 3, 4m니까 뭐 한 걸음 정도밖에 안 될.
네. 그러니까 매점이라는 것은 출구와 굉장히 가까운 자리였을 텐데, 예.
그렇지, 그렇지. 바로 입구에 있으니까 그 거리가 거리밖에 안 됐다는 거지.
일단 딱 거기까지만 들었을 때 저 같으면 무조건 나가버렸을 것 같아요.
예. 생각 없이 무조건 아내를 알려야 되겠다라는 거.
네.
몸을 피하려는 찰나 안에 있던 다른 손님들이 머릿속에 스쳤습니다.
뒤돌아서서 자는 사람부터 깨우고 일어나 휴게실이지.
휴게실 말씀.
예.
네네네네.
자는 사람부터 깨우고 헬스장이 바로 옆에 있었어요. 가까이.
네.
그래서 헬스장에 손짓을 하고 내가 눈이 맞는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빨리 나오라 그러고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 그 이제 안에 문을 열어보고 혹시나 해서 열어보고 나올라 그러는데 천장이 입구에 무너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갇히게 된 거죠.
예.
거기에서도 불길이 안으로 이제 막 탕 안에 막 들어오니까 나갈 곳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비규환이었을 텐데.
근데 불이야 해도 내가 느낀 거는 빨리 일어나질 않아요.
네. 네.
알고도 뭐가 이렇게 떠드나 하는 어떤 그런 직감을 하게 되더라고요. 빨리 나오라 해도 빨리 일어나서 나올 줄을 모르고.
네. 의외로 불이야 해도 뭐라는 건지,
예. 예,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 싸운다는 건지, 뭐 싸움이 났다는 건지 아니면
예, 예, 예. 한 사람이 더 밖에 서성거리더라고요.
네.
빨리 들어오라 그랬지. 그래서 이제 그분은 그 이불을 가지고 이제 물에 적셔가지고 조금 있으면 불 갈지 모르니까 써야 된다.
네. 네네네.
나는 이제 그 수건을 그걸 가져가서 이제 물에 적셔가 들고 있었지. 탕탕 소리 나면서 전기불이 가더라고요.
네.
열기, 연기, 이게 막 한꺼번에 몰아치니까 탕 안에 그 금방 뭐 순식간에 그 어두워지죠.
네.
창문도 없고 사우나니까요.
창문 없지. 예. <laughs> 예.
완전히 지옥 같은 공간.
갇힌 상태지. 그렇지. 예, 예. 갇힌 상태지. 전기불도 하나도 없고.
구두방 콘센트 발열과 전선 단락 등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이제. 이 사느냐 죽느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죽느냐. 이 아주 뭐 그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상상을 다 하게 되는 거지.
처분이요.
근데 그 한희교 씨가 그 쪽바가지를 가지고 그 물을 천장에서 이제 불길하고 막 연기 나오니까 몇 번 던졌어요.
네네. 네. 네네.
던져도 그게 뭐 안 되지.
안 되죠. 안 되죠.
예, 그러니까 내가 그 못하게 했지. 힘을 빼지 말라고. 어?
아,
마지막에 돌아가신 분은 내가 탕에서 내 보내서 잘 아는 분인데 돌아가셨는데 화상을 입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네. 음,
그래서 내가 그 생각할 때는 화상 입을 리가 없고 안에서 이제 맨몸으로 나와서 바로 뛰어나갔으면 살 수는 있었겠지만은 옷장에 뭐 옷이라도 걸치려고 갔다가 이 천장이 녹으면서 막 불길이 내려오니까 아마 거기서 덮어섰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네. 네. 아, 예, 예, 예.
일단은 그대로 그 노출되더라도 탈출을 해야지 뭘 하나 거치려고 찾으러 들어갔다가는 못 나오죠. 일단 내 목숨을 살고 봐야지. 왜 이 말을 하게 됐냐면은 한희교 씨나 나나 갇혀 있을 때는 지구멍이 있으면 머리가 깨지더라도 그걸 아마 나가려고 박았을 겁니다.
예, 네. 아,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한희교 씨는 야만한 봉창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그 사람이 떨어져 나가면은 4층입니다. 4층.
네, 네.
그런데 마침 이 사람이 베란다에 걸쳤어요.
아, 네.
그래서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에 뭘 거친다는 그 생각도 못하죠.
네.
나는 죽더라도 여기서 안 죽고 떨어져 죽더라도 나가서 죽겠다라는 그 한희교 씨 그 이야기는 그럴 겁니다. 지금 봐도 그걸로 못 나와요. 나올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거기서 그 베란다에 떨어져 버렸다고.
작아서요.
예.
초인적인 힘인가?
그 키도 내보다 크고 그렇다고 그 사람은.
소방당국이 밝힌 이번 화재 사상자는 모두 78명으로 이 가운데 3명이 숨졌고 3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이재만 선생님께서 가장 마지막에 구조되셨잖아요.
예, 예, 예.
그 장면이 또 CCTV에 찍혔더라고요.
예, 예, 예. 처음에는 나를 의심하는 것 같더라고요. 화재가 나면 누구라도 심리적으로 밖으로 나가게 돼 있는데 조사를 받아보니까 이 사람 자꾸 불길 안으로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경찰 입장에서는 정황이
그건 당연하지.
아, 이분이 뭔가 불을 원인이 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그렇게 그럴 정도로 사실은 인간으로서 말이 안 되는 동선이거든요.
예. <laughs>
저만 해도 와, 어떻게 그런 그 갇힌 시간부터 구조되시기까지 몇 분 정도를.
예. 한 30분 충분하죠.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30분은 즐거울 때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속에 30분이라는 거는 뭐 상상도 못합니다.
네네.
속된 말로 성질 급한 사람은 아마 수건을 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떼면 죽잖아요.
네.
내가 생각할 때는 한 모금만 들어가 버리면 기침으로 인해서 내뱉으면 들어 마시잖아. 그러면 콜록콜록 두세 번만 하면 못 살아납니다.
어떻게 그렇게 급박한 순간에 이제 뭐 물에 적신 수건을 이렇게 코 앞에 대고 있고 허튼 힘을 쓰지 않는다든지 이런 안전 교육에 관련된 거를 어떻게 그렇게 숙지하고 계셨던 건지.
사고 났을 때의 어떤 그 생존했던 사람들 이야기라든지 뭐 나도 모르는 어떤 그 안전책자라든지 뭐 자연스럽게 아무리 접할 수 있는 기회에 읽고 듣고 했던 그런 경험 속에서 내가 나도 모르게 그런 그 발동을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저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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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네, 네,
지금 내가 그런 게 아주 몸이 익숙해졌더라고요.
네.
저는 만약에 여기 화재가 났다. 그럼 망치가 어디 있지? 이런 게 자연스럽게 습관화가 됐어요. 여기 오면은 일로 뛰어내릴 수 있을까? 그럼 여기보다 저기가 나을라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 한 번 정도라도 듣고 보고 느낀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급할 때는 사용하게 되지 않겠나. 예.
안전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좀 조언해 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산에 가나 강에 가나 들에 가나 버스를 타거나 열차를 타거나 뭘 해도 안전을 의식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삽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우리 함께 안전하게 안전한TV 안전 power up up. 궁금하면 나를 찾아와. 안전하게 안전한TV right.